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영상이자 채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너무 떨려서 춤을 추고 있어. 지주의 뜻을 말씀드리면 지주란 뜻의 명사로 기둥 또는 의지할 만한 존재, 그리고 토지의 소유자라고 나오는데요. 사실은 저의 모든 언행과 유튜브 영상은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주관적인 지주예요. 일단 이 채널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바와 대표적인 타이틀은 병아리 공인중개사 지주의 일상 또는 성장기를 기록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별도로 부동산 관련 법, 실무 등을 같이 정보 공유하는 목적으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는 사실 제가 기억력이 너무 나빠서 저를 기록하기 위한 목적인 게 가장 크죠. 저는 작년 2018년도에 29회 공인중개사에 합격했고요. 아직은 기존의 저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번 해 봄에 이직을 할 예정입니다. 이 채널 소개 영상을 다른 영상을 보신 후에 이 사람 뭐지? 이 사람 좋은 것 같아. 근데 이 채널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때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채널 소개 영상 바로 다음에 이어질 공인중개사 합격 후기 대장정에 대한 간략한 줄거리를 말씀드리려고요. 일단은 합격 후기가 크게는 6단계로 나눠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는 시험 원서 접수하는 방법, 그리고 비용이고요. 두 번째는 시험 과목, 무슨 과목을 공부하나. 세 번째는 공부 방법, 여기에서는 제가 다닌 학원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예요. 네 번째, 시험 당일에, 시험 시간, 시험 직전에 무엇을 준비했는가 이고요. 다섯 번째는 합격자 발표, 29회 합격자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도 말씀드릴 거예요. 또 자격증 교부 신청을 어디에서 하는지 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망의 6탄, 6탄은 공부하면서 힘들었던 일이에요. 근데 이 6탄이 너무 할 말이 많아서 제가 줄이고 줄이고 줄였는데도 3부작이 나왔어요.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저에게 궁금한 점이나 이런 영상을 만들어주세요 같은 내용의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참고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